열왕기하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다가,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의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빈 그릇을 빌리라, 빌리되라는 말씀으로, 빈 그릇을 빌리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삼 절, 그 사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요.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이렇게 얘기해요. 빈 그릇을 빌리라. 어, 예수님이 슬기로운 처녀와 그 천국의 비유를 하실 때 열 처녀의 비유를 하셨어요. 어리석은 처녀 다섯 명과 슬기로운 처녀 다섯 명을 할 때 그 슬기로운 처녀들은 가서 기름을 사서 갖고 있는데 그것을 그릇에 담아서 가지고 있다. 뭐라고 표현이 되냐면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 절부터 육 절인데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등불만 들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릇에 기름을 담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릇은 뭐냐? 우리고 기름은 성령님이에요. 또 다르게 말하면 그릇은 우리고 성, 그 기름은 그리스도세요. 그릇은 신부고 어, 어, 기름은 신랑이세요. 또 우리가 육신의 신랑과 우리가 어, 육신의 신랑, 육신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셨을 때 그 한 몸을 이룰 때에도 남자와 여자를 할 때 여자는 그릇이고 남편은 기름이에요. 이렇게 기름과 그릇은 육체와 영혼처럼 완전히 부, 구분이 되는 거예요. 제가 아, 어, 제 남편 목사님이 목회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제 그릇이 준비가 되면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겠죠. 아, 내 그릇이 커지면 목사님이 담기겠죠. 어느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 남편이 아주 어, 그 요새 한참 유행하는 드라마인데 닥터 차정숙이라는 드라마인데 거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남편이 굉장히 속을 썩여요. 그래서 두 집 살림을 해온 거예요. 오랫동안. 그걸 이제 알게 됐어요. 그래갖고 친정 엄마, 그리고 이제 보니까 그 이십 년 동안 이 여자는 어, 남편이 의사고 막 잘 나가니까 을로 산 거예요. 그냥 두 아이 키우고 살림 열심히 하고 시어머니 잘 모시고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모든 것이 이제 그렇게 된 상황인데 친정엄마한테 가서 어, 물어봐요. 엄마는 왜 아빠를, 아빠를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새끼, 삼시세끼 헤매기면서 그렇게 했냐. 어, 그러면서 어, 돈을 잘 벌어온 것도 아니고 엄마한테 잘해준 것도 아니고 이랬는데, 그러니까 나, 그 엄마가 뭐라 그러냐면 어, 아이들 아빠이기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 너도 누구, 누구 서, 그 신랑 사위의 얘기를 하면서 거기한테 잘해라. 네가 그릇이 크다. 그러니까 네 그 사위를 네가 막 품어 포 보듬어 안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어, 맞아요. 그릇이 큰 그릇은요, 많은 것을 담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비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비어 있어야 돼요. 이웃에게 그릇을 모든 이웃에게 빌려래요. 모든 이웃에게, 여기 보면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래요. 이웃이라는 이웃에게는 가서 다 그릇을 빌리는데 빈 그릇을 빌려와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기름을 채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빈 그릇들, 깨끗한 그릇들을 갖다가 기름을 채워야 그 기름을 기름병에 음, 기름, 기름으로 기름을 그 그릇들에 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준비되면, 아, 내 그릇이 준비가 되면 내가, 그러면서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많은 어, 뭐 세상 여자들도 그렇고 보면 여자들이 참 인내를 많이 하고 가정을 위해서 많이 헌신하고 또 많이 참고 또 웬만한 일로 남편을 막 그 괴롭히고 갈구고 막 이러지 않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마트에서 지금 일을 하는데 육십 정도의 먹은 언니들이 많아요. 저희 마트는 그 평균 연령이 육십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 우리 이대로 십 년 일하면은 칠십이 되는 거야? 막 이러면서 농담을 해요. 근데 그 언니들이 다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어려워서 마트 와서 일하는 사람은 없어요. 다 자기 집 가지고 있고 다 아이들이 커서 교사로 또 외국인 기업으로 뭐 웬만한 기업에 다 취직을 했어요. 그래서 용돈 받아서도 충분한 상황이고 자기네들이 받아 그 월세를 받을 만한 조그마한 집들도 하나씩 더 있고 막 이래요. 살 만큼 살아요. 근데 다 나와서 일을 해요. 집에서 있으면 어, 속 터져서 못 있는데, 왜냐면 신랑하고 같이 있어야 되니까. <laughs> 신랑들이 다 은퇴를 해서 집에 있으니까. 이제 그런 말들 농담으로 이제 해요. 근데 언니들이 그러는 거예요. 오래 살 텐데 이제 벌 수 있을 때까지 벌어야 되니까 이제 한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다들 인내의 생활을, 삶을 살았어요. 김밥집에서부터 무슨 한밥집에서부터 고생을 안 한 언니가 없어요. 나 그렇게 지금은 먹고 살게끔 다 됐지만 남편이 벌어와 주는 돈으로 먹고 살게 된 것이 아니라 같이 번 거예요. 심지어 또 남, 어떤 언니는 남편이 어, 무슨 공장을 할 때 결혼을 했다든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니까 몇 번을 말아먹었대요. 그래서 컨테이너에 들어가서도 살아보고 그 막 컨테이너 들어가서 하는데 막 사장 부인이 이불 빨래를 갖고 와서 이불 빨래를 시키기도 하고 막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도 찍소리도 못하고 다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살, 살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서 아, 나보다 성경에 그러잖아요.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다. 또 어, 고난이 너희에게 유, 고난이 세상 사람 그 세상에서도 뭐라고 얘기하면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제가 보면서 그릇을 넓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웬만한 일에는 흥분하지 않고 웬만한 일에는 화내지 않고 말을 급하게 하지 않고 성경의 잠언에 보면요 다 나오는 말씀이에요. 말을 급하게 하지 말고 분을 내는데 어, 분을 급하게 내면 그렇고 혀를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고 이런 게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잠언의 지혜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고난을 통해서 만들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 나는 참 그릇이 겉으로 이쁘려고만 했지 깨트, 깨끗하려고만 했지 남편을 담으려는 생각을 안 했구나.
내가 품어 안아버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어쩌면 이십 년 동안 못했을까? 왜 남편이 이렇게 안 할까? 왜 저렇게 안 할까? 목사가 이렇게 안 할까? 저런 그런 생각만 했지 내가 안 한다는 생각은 왜 내가 못했을까? 이 생각이 들면서 그릇이 크면 좀 부족해도 좀 그래도 싹 담아버릴 수 있을 텐데, 모양이 안 이뻐도 싹 담아버릴 수 있을 텐데, 그릇이 크고 그릇이 깨끗하면 어, 신랑이 버림받은 것처럼 그릇 밖에 떨어져 있지 않을 텐데, 이 생각이 들, 내 그릇에 탁 담겨 있을 텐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신랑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를 찾아왔는데, 예를 들면 너무나도 정말 탐스러운 것을 정말 우리가 사모하는 것을 주셨는데 내가 그릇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받을 수가 없다면, 다이아몬드를 하나님이 이만한 주머니에 주셔서 그릇에 담을 만큼 가져가라고 그러는데 종지도 안 돼갖고 <laughs> 다이아몬드를 담지도 못하면, 내 그릇이 넓어서 그 보자기 채 그냥 탁 담아가지고 올 만한 내 그릇이 돼야 되는데, 아, 그릇이 안 됐구나. 준비가 안 됐구나. 왜 나는 그렇게 성숙함이 없을까? 근데요, 우리에게는요, 그를 단번에 이루, 이루도록 예수님이 길을 여셨어요. 그것이 그리스도예요. 그것이 내가 믿음으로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예요. 그럼 뭐라 그래요? 내 그릇은 작을지 몰라도 그리스도는 소중하게 나에게 담기시는 거예요. 내 그릇이 질그릇일지라도 그리스도는 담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근데 내가 사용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사용되어지려면. 귀한 그릇도 있고 천한 그릇도 있지만 내가 잔치자리에 하나님 아버지가 쓰시고자 하실 때마다 제가 잘 쓰려면 어떻게 돼? 언제나 깨끗하게 씻겨져 있어야 되고 단단한 그릇이 되어야 되겠죠. 질그릇은 될 수가 없겠죠. 우리가 그렇게 단련돼야 돼요. 심지어 도자기도요. 유, 그 유약을 입혀갖고 백자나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겉에 이렇게 윤기가 흘러서, 한국 도자기가 저 결혼할 때 유명했는데 제가 그걸로 신혼 그거를 했어요. 그 그릇을 해갔는데 지금도 몇 개 남아있어요. 그게 도자기가 어때요? 잘 깨지지도 않고 튼튼할 뿐만 아니라 한 번 씻으면 흠과 티가 없이 깨끗해지니까 오래 쓰잖아요. 지금 이십팔 년 다 돼가나 그러는데도 그래서 접시가 몇 개 남아있어요.
구웠잖아요. 풀무불, 불을 통과했잖아요. 불을 통과한 그릇은요, 질그릇과는 다르잖아요. 우리가요, 연단을 통과하고 고난을 통과하고 그, 그걸 통과하는 이유가 뭐냐? 닮기 위함이에요. 그리스도를 닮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쓰실 때 마음껏 쓰실, 쓰도록 저를 내드리려고 구워지는 거예요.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아니, 좀 일찍 구워, 구워졌으면 좀 좋았을 걸. 일찍 구워졌으면 좀 하나님 아버지가 좀 더 쓰셨을 텐데 지금이라도 구워져서, 구워져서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담겨서 써야 돼. 근데 어, 예수님이 오셔서 뭐 그 인자가 십자가에 죽으리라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 전에 제자들한테 뭐라고 그러냐면요. 음, 누가복음 구 장 사십사 절에 귀에 담아두라 그래요. 그러면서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귀에 담아두래. 우리의 귀도요, 우리의 눈도요, 그릇이 돼야 돼요. 뭘 담는 그릇이 돼야 되냐? 주의 말씀을 담는 그릇, 주의 말씀을 보는 그릇, 주의 말씀을 뱉는 그릇이 돼야 돼요. 우리의 모든 것이 주의 그릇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주님을 담아야 돼요. 내가 그, 제가 가만히 생각하면서 내가 그렇게 단번에 하나님이 나를 뭐 고난 같지도 않은 고난, 남들에 비하면 고난 같지 않은 고난이지만 나에게는 이 고난을 통과하게 하시더니 풀무불에 나를 한번 구우시더니 그리스도를 담는 그릇을 나를 삼으셨는데 내가 과연 주의 말씀을 귀에 잘 담나? 그 생각이 오늘 드는 거예요. 내가 귀에 주의 말씀을 귀에 잘 담으면 아마 많은 것이 들릴 텐데, 많은 것이 깨달아질 텐데, 많은 것을 지혜롭게 행할 텐데, 내가 과연 주님이 들려주신 모든 말씀을 내 귀에 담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입에 담나? 내가 주님의 말씀, 나에게 하라고 하신 말씀을 내가 주, 과연 내 입에 담나? 아니면 내 정욕이나 내 욕심이나 내 분함으로 나오는 말을 담나? 내 그릇이 내가 그리스도께 온전히 드려지는 그릇이 되기를 원한다고, 기름이 담아져 있는 그릇이 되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내가 과연 그렇게 깨어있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님의 말씀이 내 눈에 담겨지고 내 귀에 담겨지고 내 입에 담겨지고 내 마음에 담겨지고 내 모든 그릇에 담겨졌으면 좋겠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라는 거는요, 내 그릇으로는 빚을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모든 이웃의 그릇을 빌려오는데 빈 그릇을 빌려오는 거예요. 이거는요, 슬기로운 처녀들이 값을 주고 기름을 사서 그릇에 담은 것과 같아요. 빌릴 수 있는 대로 빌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그릇이 작으면 빌려서라도 담는 거예요. 그래서 빚을 다 갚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뭘 구해요? 두 아들을 구했잖아요. 영을 구하는 거예요. 어, 슬기로운 처녀가 어때요? 보니까 언제 끝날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언제까지 인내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가서 얼른 기름을 사잖아요. 그래서 그릇에 담아서 그릇을 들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처럼 내 그릇이 작으면 이웃의 모든 그릇을 빌려다가 어떠는 거예요? 빈 그릇을 빌려다 내 그릇으로 삼는 거예요. 빌려다 내 그릇을 삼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병에서 기름이 쏟아질 때 계속 붓는 거예요. 그래서 채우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에게 말씀하실 때 모든 그릇을 빌려서 다 열어놓고 빈 그릇마다 채워야 돼요. 그러면 그게 무엇이 되냐? 내 것이 돼요. 내 빚을 탕감하는 그릇이 돼요. 기름이 돼요. 우리가 주님 앞에 쓰일 때 내 모든 빈 다 비워야 돼요. 내 모든 것을 비워요. 귀도 비우고 눈도 비우고 내 것이 없이 비워버려야 돼요. 그리고 마음껏 채워야 돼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자신은 생, 생명의 생, 생수인데 샘솟는 생수다 이러셨거든요. 계속해서 샘솟는 생수가 나를 통해서 계속해서 흘러나가서 이웃들, 모든 이웃에게 기름을 부어 채우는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만 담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음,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가 많은 사람에게 담겨지도록 내 빚이 탕감되기까지 내가 이 복음을 전하도록 그 말씀을 내 귀에 잘 담고 내 입에 잘 담고 내 귀에 잘 담아서 내 모든 것은 주님을 담는 그릇이 되어지시는. 그래서 우리가 음, 마태복음 말씀처럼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그리스도가 담겨져 있는, 말씀이 늘 담겨져 있는, 빛이 늘 담겨져 있는, 그리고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빛을 드러내고 말씀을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래서 내 죄사함을 받고 내 빛이 탕감, 빛이 다 탕감되고 더 나아가서는 주님이 쓰시는, 더 기쁘게 쓰시는 넘치는 생수가 우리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주님의 말씀을 담을 수 있는 귀를 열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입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의 그릇에 담겨지신 그리스도께서 저희의 주인이 되사 저희의 모든 것에 가득가득 채우셔서 그 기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빚이 탕감되어지고 나의 죄가 씻어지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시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사 저도 살고 가족도 살고 교회도 살고 나라도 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깨끗한 그릇, 빈 그릇 되어지게 하셔서 잘 듣게 하시고 잘 보게 하셔서 순종함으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의 것을 본듯이 보지 보이지 않는 것을 본듯이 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으로 성취하게 하시고 행함 있는 믿음으로 살아있는 믿음을 이 땅에서 실천시키는, 실현시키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백합교회가 하늘나라의 음, 대사관과 같은 역할을 넉넉히 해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